지금은 또 어디로 가요?
지금은 또 광안리 도미토리. 원래 기존에 근생이었는데 호스텔로 용도 변경하시고 도미토리 게스트하우스를 넣으신 대표님 만나러 가요.
도미토리? 도미토리랑 호스텔이랑 무슨 차이예요?
차이는 없고 그냥 도미토리는 그냥 영어 그냥 그 자체로 기숙사 같은 그런 거.
네. 아, 도미토리가 영어예요?
응.
일본말 아니고?
잉?
아, 나 일본말인 줄 알았는데.
그건 도톤보리 아니고요.
아,
약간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침실을 같이 쓰는 거? 와, 광안리 진짜 많이 바뀌었다.
얼마나요?
광안리가 숙박업의 메카가 된 것 같은데요.
광안리는 원래 횟집의 메카 아니었어요?
횟집이 옛날에 명성을 잃고 숙박업이 아무래도 현금 흐름이 좋다 보니까, 그리고 광안리 쪽에 괜찮은 호텔이 그렇게 있진 않거든요.
아, 호텔이 별로 없어요?
해운대, 음, 해운대 쪽은 뭐 파라다이스, 웨스틴 조선 뭐 등등 많잖아요.
어,
근데 여기는 없어요. 생각해도 없는데?
딱히?
없는데?
어,
음. 그래서 아마 특색에 맞는 그런 호스텔이나 이런 숙박이 많아진 것 같고, 그래서 저희도 숙박 쪽으로 계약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서울에 갔다 왔는데 서울에서 제가 도미토리에서 잡았었거든요.
네, 네.
어, 그때도 좀, 좀, 좀 놀랬는데, 제가 이십 대 때 이제 여행객으로 막 이 나라 저 나라를 막 다니면서 게하에 많이 잤어요. 근데 게하에서 잘 때 단 한 번도 아, 다시 여기를 와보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었거든요. 그냥 숙박비가 싸서 거기를 잔 거지. 근데 서울에 있던 숙박 거기도 되게 헉! 또 가면 나 저 거기 살 거예요. 덥다. 이제 연산동 가요.
네.
여기는 제가 서울 갔을 때 일 박했던 한옥호텔 담인데요. 처음엔 아고다에서 가격이 괜찮길래 그냥 잠만 자자라는 생각으로 예약을 했어요. 일 박 숙박료는 오월 기준으로 육, 칠만 원 정도 했고요. 여성 전용 도미토리에서 하루 잤는데 저는 어메니티부터 시설까지 정말 만족했던 곳이었습니다. 안국역과 도보 오 분 거리고 근처에는 카페프릳츠 원서점이 있어서 모닝커피 한잔하기에도 정말 좋은 입지였고요. 조금만 걸어가면 북촌 한옥마을과 광화문이 나와서 러닝하는 걸 좋아하는 저에겐 정말 최적의 장소였답니다. 내돈내산 후기였고요. 이런 고급스러운 도미토리에서 일 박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휴식이 되었답니다. 다음에 꼭 재방문하겠습니다.